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이런 귀중한 시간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난 구월에 예비후보 자격으로서 찾아뵙고 또 다시 한노총을 찾아뵙게 돼서 아주 대단히 반갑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울산과 경기 본부도 방문한, 방문을 했었습니다. 한노총의 백사십오만 조합원은 대한민국의 성장과 번영을 이뤄낸 주역입니다. 그리고 어려운 고비 때마다 그 대타협의 그 정신으로 국가 위기 극복의 초석을 놓았습니다. 김동명 위원장님과 함께 앞으로도 우리 사회의 중심적 역할을 한노총이 담당할 것을 기대합니다. 현재 경제 성장은 둔화되고 일자리마저 줄어 심각한 경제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한국의 현 상황에 대한 이 진단을 현 정권은 안일하게 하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총소리만 안 나고 폭탄만 떨어지지 않았지 사실은 코로나까지 겹쳐서 이게 전쟁과 같은 이런 위기 상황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 모두 공감하고 있습니다. 한노총의 역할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고 힘을 모아 노력해야 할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사 차 산업혁명의 전환은 이 불가피한데 이런 디지털 심화 과정에서 고용 환경과 노동시장도 큰 변화가 예상이 되고 이 변화가 어떤 방향으로 갈지, 어떤 일자리가 없어지고 어떤 일자리가 생길 것인지, 또 그 일자리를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가 학생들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우리가 기성세대도 뭐를 배우, 배우고 준비해야 할지 명확하지 않은 그런 불확실성의 그 지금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새로운 패러다임과 시대 요구에 부응할 수 있는 그런 제도의 정비가 필요하고 노사 관계 역시 미래를 위한 상호 협력 지향으로 많은 변화가 모색돼야 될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산업 기반이 어떻게 변화하더라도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의 노동 가치가 제대로 인정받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노동자가 이 사회의 당당한 주체고 주역이라는 점이 인정이 돼야 하고, 한노총이 이런 합리적인 상생의 노사관계 형성과 사회적 대타협에 주도적으로 나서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정부의 일방적인 주도나 또는 노동의 힘에 의해서 일방적으로 견인되는 사회적 합의는 지속 가능할 수 없다고 우리 김동명 위원장님께서 지난번에도 말씀을 하셨고, 저도 그 말씀을 아주 깊이 새기고 있습니다. 노사의 자유를 중시하고 또 국가는 노사가 자율적으로 서로 상생의 이런 대타협을, 대화합을 이루기를 국가는 도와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난번에 처음 방문했을 때 우리 한노총에 제가 친구가 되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처음이나 지금이나 한결같은 마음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